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긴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도 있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끝내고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확실한 믿음의 방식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삶에 아주 분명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이런 말씀하셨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알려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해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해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이랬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지 못한 자는 갈 수 없습니다. 이게 삶에 뚜렷하게 보입니다. 여러분, 천국 가는 게 그냥 어 지금 예배당 가, 다니니까 예배당 나가니까 아닌데 이게 보여요. 어느 정도. 예수님을 따라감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장례식을 맞을 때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 돌아가셨다 할 때요, 제일 먼저 이 생각을 합니다. 그분이 목사님이든 장로님이든 관계없습니다. 과연 저분이 하늘나라 갔을까? 아마 여러분 가운데 이런 느낌을 가지, 갖는 분이 있을 겁니다. 매일 하늘나라가 내 눈에 계속 보이는 분이 있으면 매일. 저는 사실 보여요. 매일. 여기에 내 온 관심사가 여기 기울어져 있어요. 주님 오늘 부르면 그냥 가는 거예요, 지금. 왜냐면 가고 있기 때문에, 가고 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우리가 이 땅에 누가 떠나셨다. 어? 돌아가셨구나. 이게 아닙니다. 이분이 과연 천국 갔을까 안 갔을까? 왜냐면 내 관심사가 유일한 관심사가 그거든요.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이유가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기 위했습니다. 그러면 이걸 분명히 알면은 가고 있는 거예요, 그게.
그리고 이 길이 그렇게, 그러니까 오늘 아까 제가 읽었던 말씀 있죠. 마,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바로 이 말씀이에요. 무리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게 천국 가는 길로 예수님을 따라간다 이 말이. 왜냐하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그랬죠. 그게 지금 우리가 뭡니까? 세상 따라가지 않습니다. 사람 따라가지 않아요. 여러분 가족관계가요 믿음 안에서 딱 정리가 되는 겁니다. 나보다 가족을 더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다 했습니다. 나보다 더 사랑한 자. 왜? 날마다. 자, 그래서 예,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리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 이게, 이게 날마다란 말이다. 날마다. 어, 일주일에 한 번만 이러, 이러면 좀 참 좋겠어요. 그럼 주일날만 따라가면 되는 거야. 여러분, 지금 내가 뭘 따라가고 있냐는 거야. 뭘. 참, 아침에 눈 뜰 때마다 내가 이, 이 길을 가고 있다는 자체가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모르겠어요. 내가 이걸 몰랐다면 지금 오늘도 이 세상을 바라보고 하루를 시작한다면 얼마나 얼마나 여러분 이 세상은요 너무너무 복잡합니다. 저는 역사를 이렇게 좀 좋아해가지고 역사 공부를 지금도 보이지 않게 조금씩 조금씩 해요. 왜 하냐면요, 하나님 말씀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나라의 왕들 보면요, 왕들과 그 왕자들과의 관계가요, 하, 얼마나 험악한지 몰라요. 얼마나. 자, 이 세상에서 왕의 자리에서도 저렇게 살아가는 게 불안하구나. 왕이. 여러분, 사람이 돈 많고 권력 있고 이라면 행복하고 오래 살 것처럼 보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돈 많은 이 세계 역사상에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냐면요, 가장 대단한 권력을 누린 사람들이 로마 황제라고 합니다. 로마 황제가요 삼십 대를 거의 못 넘겼다 그래요. 암살을 당하든지 쾌락으로 몸이 다 상했든지 삼십 대. 그리고 두 번째로 대단한 권력을 누린 집단들이요, 중국의 천자랍니다. 천자. 왕, 중국의 왕을 천자라 그러거든요. 이분들은요 사십 대를 못 넘겼다 거의. 그리고 우리나라 왕들은요 오십 대를 거의 못 넘겼다 그래요. 그 많은 권력을 쥐고 있는데요, 그것이 그들이 살아가는데 얼마나 가시방석인지 모르고.
또 그 좋은 것 먹으면서 그들은 거의 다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요, 이 세상에서 안 좋은 것이 좋을 수 있고 좋은 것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가장 행복한 것은 내가 지금 주를 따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를 따라가지요? 할렐루야. 아, 이 자부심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갑자기 생각 떠날 때 저분은 과연 주 앞에 갔을까? 나는 지금 가고 있는가? 한 분 한 분 이 땅을 떠날 때 하나님은 나에게 메시지인데요. 이 메시지가 뭐니까 날마다입니다. <laughs> 날마다. 그냥 내가 여유가 있고 가면 또 이 땅의 삶도 열심히 살고 또 믿음의 삶도 살고 이게 아니고요. 우리의 삶은 믿음을 갖는 순간부터 초미의 관심사가 날마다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부르심의 상을 향해서 달려간다 그랬습니다. 간다 이랬으면 이해해야 되는데 온 힘을 다해서. 여러분, 제가 그렇게 보이면 저는 가고 있는 거고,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보입니까? 그럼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리에게 이르시되 구 장 이십삼 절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아무든지입니다. 이 제자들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우리는 자기가 얼마나 강한지 모릅니다. 자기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겁니다. 아니요. 이제 우리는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요, 자녀요, 사-, 하늘의 상속자요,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는 이 길을 택했습니다. 우리는요, 믿음의 길을 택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길을 택해가지고 시간 남으면 종교적으로 교회 왔다 갔다 아닙니다. 이 길을 확실하게 택했습니다. 확실하게. 이게 제일 힘든 게요, 자기가 이 땅의 삶에 계속 묶이고 사람이 묶입니다. 근데 자기를 부인해야 됩니다. 왜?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해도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 과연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냐 아니냐는 겁니다. 이게 왜냐하면 날마다라는 거예요. Day by day, 날마다. 여러분, 저는 언제나 이걸 마음에 새기고 있습니다. 단 하루도, 단 하루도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십자가는 뭡니까? 이 믿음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내가요 정말 아픔이 있습니다.
사람에게도 환경에도 이 길을 가기 위해서는 고통이 있다는 겁니다. 고통. 이 길을 가기 위한 고통이 따릅니다. 그게 십자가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십자가 졌고요. 우리는 내 가족들, 지금 믿지 않은 가족들이지 않습니까? 나를 위한 십자가고 그들의 믿음을 세워주기 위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우리 예수님은 우리 모든 인류의 십자가, 우리는 인류의 십자가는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내 손이 닿을 수 있는 이분들에게 내가 믿음으로 가고 있는 걸 뚜렷하게 보여줘야 됩니다. 나를 보고 믿을 거 아니겠습니까? 아, 저래 믿어야 되는구나. 잘 아십시오. 그리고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해 제 목숨 잃으면 찾으리라. 이렇게 주님은 우리 위해서 목숨 잃었습니다. 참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앞으로 우리의 미래가 가치가 있냐면요, 주님의 생명의 가치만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광에 들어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이 만약 온천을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긴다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온천 얻어도 이거 없으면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진시황이 좀 오래 살려고 동남동녀 오백 명을 한국으로 보냈다 그래요. 근데 진시황은 오십 대 죽었다 그래요. 오십 대. 중국을 역사의 최고로 만든 왕입니다. 근데 진시황이란 이 진짜가 어떤 진짜냐면요, 지금도 차이나 하지 않습니까? 차이나. 영어로 그죠? 그 차이나의 이 씨에이치아이엔, 차이나 할 때 씨에이치아이엔에다 A 붙였는데 그게 진시황의 그 글자입니다. 그래서 중국 역사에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두 사람, 진시황과 모, 마오쩌둥, 모택동, 그렇게 말한다고요. 중국인들은. 온천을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냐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자, 중요한 겁니다. 누구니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내가 이 믿음만큼 부끄러워하지 않을, 이건 절대로 부끄러워하면 당당히 나 이 믿음의 길을 가고 있다고 말하고 그들에게 이걸 부끄럽지 않게 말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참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이 이 아침에 왔다는 것은 이 길을 가고 있다는 확실한 믿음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 가지 기도가 있지만은 이 믿음의 길을 가는데 오늘도 성공하게 해달라고. 할렐루야. 오늘 이 하루도 실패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전원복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날마다 가는 겁니다. 건너뛰면서 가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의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여러분, 내가 예수 믿는 이 자부심만큼 대단한 거 없습니다. 왜? 나 그렇게 귀하게 하는데 나도 주님을 귀하게 하는 겁니다. 주님은 날 귀하게 하셔서 목숨을 내놓았는데 나 주님을 귀하게 알지 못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아, 이 이십칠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도 있느니라. 여러분, 지금 이 땅에 살면서요, 하늘나라가 보이는 게요, 아주 중요합니다. 안 보이니까 못 가는 겁니다. 보이면요, 마음이 안 흐트러져요. 예수님께 찾아온 그 니고데모에게 예수 말씀하셨죠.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왜 이 믿음의 길을 힘차게 못 가냐? 안 보이기 때문에 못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친다. 십자가의 원수로 돌아갔다. 이런 표현들이 그겁니다. 하늘 가는 길을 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을 바라보는 이게 더 커졌어요. 오늘도 우리가 어디에다 무게 싣고 이 하루 살아갔냐? 뭐 열심히 삽니다. 직장도 또 내가 살아가는 삶도 하지만 우리의 삶에 놀라운 꿈이 있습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입니다.